안녕하세요. 저는 발표자 박준혁입니다. 저는 현재 고등학교를 재학하고 있으며 이번에 간단하게 1인 게임 제작을 기획해봤습니다. 게임 기획 동기는 저는 어려서부터 이제 정글의 법칙, 디스커버리 등등 이런 다큐멘터리 채널을 시청하면서 한번 정글을 탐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게다가 현재는 이제 코로나19로 인해 여행을 나갈 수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집에서 과연 이런 게임을 통해서 여행을 떠나는 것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계획 중인 요소는 일단 게임은 C++를 기반으로 한 Unity 프로그램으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선 생존, 탐험, 힐링을 주제로 한 게임을 제작할 계획인데요. 최대한 이 세 가지 요소가 상호작용을 이루어서 적어도 어색하지 않은 게임을 만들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제 맵은 무료 3D 어플인 블렌더로 제작 중이고요. 계획 중인 맵은 이제 사막, 냉대지역, 그리고 정글, 협곡 등이 있습니다. 맵들이 다 한국 근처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지역들이죠. 그래서 맵을 지금 제작 중인데 이렇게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이렇게 로우 폴리 형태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아직까지 실력이 부족한 면도 있긴 한데 저희 집 컴퓨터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폴리곤이 적게 드는 쪽으로 말 그대로 로우 폴리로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도 이 사진에 보이듯이 로우 폴리로도 이렇게 충분히 자연경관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게임에 있어 수렵, 채집 등 세부적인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런 생존 게임, 탐험류의 게임은 게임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몰입감이 되게 중요한데 수렵과 채집도 게임의 몰입감을 형성하는 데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전 앞서 보여드렸듯이 이제 디스커버리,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 채널을 참고해서 게임에 보다 현실적이고 전문적인 지식을 많이 반영할 계획인데 이제 예를 들어서 실제로 낚시를 할 때 쓰이는 물고기 통발의 디자인을 이렇게 원리를 이해해서 게임에 반영을 한다든지 이제 또 현실에서 볼 수 있는 바닷가 주변에서 홍합을 이렇게 직접 채집해서 먹을 수 있다든지 등등을 좀 현실적으로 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동물 AI도 현실적으로 구현할 예정인데요. 동물도 앞서 언급했듯이 이제 다큐멘터리나 그런 거를 좀 참고해서 동물의 특성, 야행성인지 주행성인지 또 어디에 서식하는지 등을 조사하고 그들을 토대로 동물 메커니즘을 계획할 것입니다. 만약 플레이어를 공격하는 동물을 만드는 순간 힐링이라는 주제가 무너질 것 같아서 그 점은 아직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앞서 제가 언급했던 그런 세부적인 부분들을 이미 유튜버 KD님께서 한번 강좌를 해주셨더라고요. 이 KD님의 강좌를 공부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제작에 참고할 예정입니다. 뭐 트랩 같은 거라든지 동물 AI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또 게임 하면은 이 작곡도 필요한데 작곡은 요새 독학하고 있는 스튜디오 원을 사용해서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게임의 OST, 즉 배경음악, 게임 테라리아의 사운드 트랙과 유사한 메커니즘으로 제작할 예정인데요. 한 OST를 정해놓고 이제 날씨, 지형에 따라 약간씩 멜로디를 변경해가는 방식으로 제작할 계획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게임에 조금 더 몰입감을 줄 수 있습니다. 지형이 바뀌면서 음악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게임의 몰입감을 형성해줍니다. 아직은 계획 단계라 앞서 언급했던 부분들이 많이 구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벌목과 채굴 정도는 구현해봤고, 또 이런 식으로 캠프파이어도 한번 구현해봤습니다. 네, 첫 게임 제작인 만큼 허술한 부분들이 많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한번 끝까지 만들어서 올해 안에 출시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